오늘 칼퇴근하고 끝나고 친구들이랑 술 먹어봐야겠다.
예, 밀본코리아 신진욱 팀장입니다. 저희 조다니엘님이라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요. 아, 죄송합니다. 주의 잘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나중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원장님 죄송합니다. 다니엘님?
네, 팀장님.
업무 잘하고 있어요?
네네. 뭐 시키신 거 다 처리해놓고 뭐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?
어제 저녁에 살롱에서 무슨 일이 있었죠?
네. 살롱에서 뭐 크게 별다른 문제는 없었습니다.
뭐? 아무 일 없었다고? 지금 원장님한테 전화 왔잖아. 다니엘님 보내지 말라고.
A few moments later.
아,
왜 그래요, 다니엘님?
혼났어요. 아,
그 더워요?
열받아요.
이거 말고 이거 뿌려요.
아우, 머리에 열이 다 식네.
그쵸?
아.
시원하죠?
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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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